I'm so lucky I can conquer the world with so much love, love in the air. God, I'm so lucky, wanna shout it all out. We're gonna find our way.
시작되고 있어 지금. 시작.
네. 하지만 드라이아이스에서의 상중점의 기압은 5.1기압이 되어야 액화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1기압에서는 액화되지 않습니다.
I'm so lucky, shout it all out. There's so much love, love in the air. God, I'm so lucky,
Go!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드라이아이스로 폭탄 만들기 실험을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드라이아이스로 폭탄 만들기 실험을 해볼 건데요. 드라이아이스의 상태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체, 액체, 기체 모두 세 가지가 공존하는 온도와 조건은 상중점이라고 하는데,
네. 하지만 드라이아이스에서의 상중점의 기압은 5.1기압이 되어야 액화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1기압에서는 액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해볼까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만약에 드라이아이스가 작으면은 이걸 그대로 필름통에 넣으면 되고, 이렇게 큰 게 있으면은 망치로 이걸 부순 다음에 넣으면 됩니다. 이때 절대 맨손으로 드라이아이스를 만지면 안 됩니다.
자, 우선 필름통에 드라이아이스를 넣습니다. 그리고 소량의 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그 필름통을 꼭 압착해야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터뜨려줍니다.